예, 우리가 생명의 삶을 따라가고 있는데요. 우리 요한계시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란노에서 출판사에 있는 생명의 삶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우리 오늘 일 장 전체 볼 텐데 일 절에서 팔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볼지어다 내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라. 아멘. 자, 칼빈이 어, 다른 성서는 다 해석했는데 요한계시록은 해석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칼빈 당시 천오백 년 어, 계시록 때문에 되게 혼란스러웠거든요. 이 사람 저 사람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상당히 혼란스러웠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계시록을 어, 해석하지 않았다. 어, 묵시, 환상, 어, 상징들이 계시록에 나오죠. 그런데 어, 이제는 밝히 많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뭐 요한계시록이 어렵다 이런 것보다는 요한계시록은 분명하다. 어떤 음, 학자들은 요한계시록이 정말 분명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다. 첫 번째, 세상에 종말이 온다는 거고요. 두 번째, 왜 종말이 있느냐? 새 하늘과 새 땅, 어, 새 사람이 올 것이기 때문에 종말이 있어야 된다. 어, 그러면서 어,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만이 예, 새 땅, 새 하늘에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다른 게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도 우리가, 어, 우리가 한 달 정도 요한계시록을 볼 텐데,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분명히 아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어, 우리가 읽은 이, 어, 일 장 메시지 요한계시록은요, 예수를 믿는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어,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는 그 사도 바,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었을 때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구 장, 일 장 구 절 십 절, 우리 구 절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그렇죠? 주의 날에 밧모섬에서 유배되어서 어, 있을 때 주의 날에, 주님의 날, 그러니까 예배드리다가, 그렇죠? 예배드리던 도중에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누가요? 요한이, 사도 요한이. 그 듣고 보고 들은 것을 말씀으로 기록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탄생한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우리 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아멘. 네, 그 사도 요한이 하나를 분명하게 합니다. 복이 있다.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느냐? 예수를 믿는 자, 보는 자, 듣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지금, 어, 이 당시에 로마의 박해, 박해가 너무 심했거든요. 이 책을 읽는, 음, 당시 사람들에게 위로를 줘야 되겠죠. 어, 최고의 위로가 뭐냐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떤 복이 약속되었는가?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이 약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많은 고난과 환난과 죽음 앞에서 있을 때, 그런 혼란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복받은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왜 복을 받았느냐? 예수를 믿기 때문에 복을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나의 인생의 모든 앞날을 주님 따라가는 거예요. 나의 목자 되시기 때문에. 그게 진짜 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 내가 성공하고 내가 좋은 직장 들어가고, 예, 그것도 복 맞아요. 그런데 진짜 복은 예수가, 예수가 믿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누군지 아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사윗감이, 예, 삼성매니아. 그런데 예수 안 믿어. 또 사윗감이 있는데 중소기업 다니는데 예수 믿어. 누굴 선택하시겠어요? 예, 이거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거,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여러분. 당연히 믿음을 선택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예, 성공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성공이 아니라 믿음이 중요합니다. 예, 이 땅에서 조금 실패하고 부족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중요해요. 예, 내가 예수 믿으, 예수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 예수 믿는 것이 진짜 복인 줄 믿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어, 요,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에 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약 어, 육십 년이 지난 구십 년대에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졌거든요. 이제 마지막 사도들, 사도들도 다 죽고 극심한 박해로 인해서 다 죽고 이제 요한 혼자 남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이렇게 소비게 소개합니다. 다시 한번 구절 시작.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과 예수에 대한 증언 때문에 밧모섬에 갇혔는데 내가 너희와 함께 고난에 동참하는 자다. 핍박 가운데 있다. 그렇죠? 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로마가 이제 황제 숭배로 영토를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황제를 숭배해라. 예, 황제를 신으로 섬겼어요. 그래서 황제를 섬기는 자만이 예, 이제 인생이 편하고 복지를 받고 안녕을 제공하는 그런 황제 숭배 사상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오직 예수님만 섬기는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이 시작된 거예요. 핍박이 시작된 겁니다. 네로 황제 때는요, 어, 이제 바울과 그 다음에 베드로가 다 순교하고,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때는 도미티안 황제가 이제 박해가 시작됐는데 더 심한 박해가 막, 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때 주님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보여주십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고난 가운데 어, 정말 죽음의 핍박 가운데 있다면 보셔야 돼요. 무엇을, 무엇을 보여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야, 뭐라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렇죠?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과 어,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계시가 뭡니까? 밝히 드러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죠? 할렐루야. 그런데 뭘 보여주시나? 우리의 미래를 보여주신다. 그게 아니라 요한계시록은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예, 환난 가운데 있고 고난 가운데 있고 죽음의 위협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보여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예, 영적 세계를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우리에게 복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위로자 되십니다. 죽음의 당시에 어려운 고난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보여주심으로 위로가 되셨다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 뭐 우리가 죽음의 위협이 있습니까? 예. 끽해야 우리가 자녀들이 좀 어렵고 가정이 좀 힘들고, 예. 질병으로 있고, 예. 그러나 뭐 질병도 그래요. 우리나라 정말 좋은 나라예요. 예. 병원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당시 초대교인들과 우리를 생각할 때 우리가 예, 무슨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사실 예수 믿는 데 있어서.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예수를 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계시록이 궁극적으로 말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봐야 된다. 예수님이 누군지 알아야 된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오해해요. 요한계시록 뭐 휴거, 육육육, 뭐 바코드, 베리칩, 어, 십사만 사천. 예. 종말의 관심 때문에 요한계시록을 오해하는데 요한계시록은 일 장부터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예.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일 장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또 한 절이 있습니다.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시작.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예수님께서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그래요? 나는 죽었었노라. 나는 전에 죽었었노라. 근데 어떻게 해요? 내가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죠? 예. 이제 어, 박해가 심해서 죽음의 두려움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부활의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우상이나 황제의 신전, 그러니까 황제의 어떤 궁, 그리고 우상의 신전은 아주 어마어마했습니다. 그에 비해서 교회는 정말 예, 예, 성전도 제대로 없는 그런 가정교회였어요. 외형적으로 아주 비교가 되지 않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끼케야 안디옥 교회, 그리고 어, 예루살렘 교회, 그 다음에 알렉산드리아 교회, 이런 큰 대형 교회 몇 개는 빼놓고 정말 다 가정교회, 그런 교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전에 비해서 교회를 바라보면 정말 무시할 정도로 미미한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로마는 교회를 무섭게 핍박합니다. 두려웠던 것입니다. 무엇이 두려웠나? 저 집단이, 저들이 믿고 있는 그 예수가 두렵기 때문인 거예요. 예. 목숨을 내어놓고 믿을 정도로 어, 당시에 믿는 자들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 로마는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기 시, 시작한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보여주십니다. 뭘 보여주십니까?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궁금한 게 있어요. 예수를 믿으면 죽음도 이깁니까? 제가 꼭 장례에 가서 하는 설교입니다. 예. 여러분 물으셔야 돼요. 예수는 죽음도 이기시냐? 예. 여러분 죽음 앞에서 다, 다 끝났잖아요. 그렇죠? 죽음 앞에서 다 졌잖아요. 우리 삼성 이건희 회장, 전 이건희 회장 돌아가셨, 죽으셨을 때 여기 왔잖아요, 왔잖아요. 그렇죠? 여기 삼성이 있으니까 돌아, 이렇게 끌고 갔어요. 그가 얼마나 죽음 앞에서 두려워 떨었습니까? 예. 보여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할 거 다 해봤잖아요. 죽음 앞에서 쾌락을 다 누려보고.
모든 사람이 죽음 앞에 떠는 거예요. 그런데 유일하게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로마가 두려웠던 게 뭐냐면 죽음 앞에서도 콜로세움 형장으로 끌려가면서도 목이 잘리면서도 순교를 당하면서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믿는 그리스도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활의 영광을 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야 우리가 죽음을 이길 수가 있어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요한을 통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미래에 대해서 예수, 어, 요한계시록이 말하는데요. 일 절에 보니까 이 계시는 곧 일어나야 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칠 절도, 칠 절도 읽어볼까? 시작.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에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십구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된 일을 기록하라. 그렇죠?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십삼 절, 십사, 십오, 십육 예수님에 대해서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합니다. 요한계시록은 미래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예수님은 현재, 과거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그렇죠? 이제도 있고, 그렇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요한계시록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현재가 강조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과거도 있고요. 과거에도 예수님이 계셨고 미래에도 계실 것인데 지금 어, 고난당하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뭐냐면 이제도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과거도 중요해요. 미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이 간과하지 않는 것, 미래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현재를 놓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이거를 봐야 돼요. 이거를 들으셔야 돼요. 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제가 저는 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일장을 묵상하면서 요한이 노년에 밧모섬에 감옥에 갇혔을 때 얼마나 처량하고 막막하고 괴로웠을까. 주위에 들려오는 소리들은 그냥 핍박이 인해서 어, 순교하고 사도들이 죽음을 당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 고난당하는 그런 소식이 막 들려왔습니다. 어떤 교회는 성도들이 믿음을 잃어버리고 교회가 무너졌다고 하고, 어떤 교회는 핍박을 피해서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으로 갔다라고 말하고, 이단과 싸우다가 어떤 교회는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은 한 걱정이 되었을 것 같아요. 교회가 이렇게 무너지는가? 예, 예. 이렇게 예수님이 끝나는가? 복음이 여기서 중단되는가? 근데 여러분, 주님께서 그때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린 양이신 주님이 예, 어떻게 오셨는가? 어떻게 오실 것인가? 과거에 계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도 어떻게 역사하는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 우리 한국 교회와 우리 교회들을 좀 고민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말씀하시는 어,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좀 이런 생각을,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 이 어두운 시대에, 이 절망의 시대에, 예, 우리가 소아시아 일곱 교회 대부분 다 책망을 들었거든요. 우리가 이제 이제부터 요한계시록을 보면 다 책망을 받습니다. 그런데 예, 주님, 책망도 좋-, 좋으니까 예, 말씀해 주십시오. 예, 말씀해 주신다면 듣고 또 혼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주님의 음성이 들려서 여러분들을 책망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을 위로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셔서 할렐루야 말씀해 주시기를 원하고 우리는 그것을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책망이든 칭찬이든 위로든 주님이 오늘도 살아계셔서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믿고 보고 듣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이 어두운 시대, 이 절망 가운데 있는 세대, 하나님 또한 어, 세상의 유혹으로 어, 가득한 이 세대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여 주시고 듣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셔서 이 어두운 시대에 빛과 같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책망에 듣기를 원합니다. 위로를 듣기를 원합니다. 힘이 되는 메시지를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시대를 능히 이길 수 있는, 견딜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기대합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오늘 이 시간 주여 한번 말씀 붙드시고 예수님을 보기를 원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